안녕하세요. SNS 100명 늘리기입니다. 오늘도 오픈 채팅방에 인원 50명과 하트 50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채팅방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채팅방 번호와 개설일자를 확인하시고 주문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럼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채팅방을 만들어서 방장을 넘겨드리는 방식도 가능하지만 운영하시는 채팅방에 원하시는 별명, 원하시는 닉네임 또는 프로필 사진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물론 참여된 인원은 이탈 없이 평생 유지됩니다. 채팅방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채팅방의 인원이 적어 걱정이신 분들께는 최고의 상품이라 자신합니다. 또는 운영하시는 채팅방에 이미 많은 인원이 참여 중이시라면 최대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천천히 나눠서 입장도 가능합니다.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보통 50명 작업하는데 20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최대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천천히 나눠서 입장을 원하실 경우 비용은 2배 정도 더 소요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간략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방법으로 인원 및 하트 작업이 가능합니다. 첫째, 저희가 만들고 작업한 채팅방을 그대로 구입하는 방법. 둘째, 직접 만드신 채팅방에 빠르게 인원을 작업하는 방법. 셋째, 이미 장기간 운영하고 계신 채팅방에 천천히 인원을 작업하는 방법입니다. 이외에 공지사항 작업이나 댓글, 입장하면서 인사, 실시간 채팅 등은 텔레그램 아이디 SNS100plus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